직장에서 벌어오면서 뭐 밥까지 챙겨 먹으려고 하냐? 그래서 잤어 안 잤어 이겁니다. 성적인 외도를 혐오하죠. 극혐하죠. 남은 생에 하루라도 자유인으로 살다 죽고 싶다. 아내와 처형이 남편을 공동폭행해서 형사고소한 경우도 있었네요. 남편을 아, 이 변태 아니야? 이상한 사람 취급하고 내가 이 여자랑 왜 사는 거지? 뭔 개소리냐. 성욕이 중요하고 부부관계 없이 못 산다. 프리덤! 그리고 목이 잘려 죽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혼도 전문 문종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양복이 아니라 좀 캐주얼하게 입었는데요. 오늘은 법률 지식이라기보다 남자가 이혼을 결심하는 진짜 이유, 이런 좀 인사이트 하지만 캐주얼한 영어를 많이 썼나요? 왜 이렇게 격식적이지 않고 편하게 할 수 있는 얘기라 편한 옷을 입어봤습니다. 옛날에는 이혼 사건, 남자 사건 맡으면 보통 피고로 맡았죠. 여자가 이혼 소장 날려가지고 남자가 이혼 당한다, 이런 얘기들이 많았는데, 요즘은 반대로 남자가 먼저 이혼 소장을 날리고 남자가 원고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남자가 이혼을 먼저 결심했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여자가 계속 이혼해, 이혼해, 이혼해. 그래서 아, 이제 지겨워, 그래 이혼해, 이게 아니라 먼저 남자가 이혼하자, 이렇게 되는 경우 5가지를 한번 제 나름 경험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자의 개무시입니다. 너무 센가요? 남자는 존중받고 인정받기를 원하죠. 근데 밖에서 가족들 위해서 힘들게 돈 벌고 집에 들어오니까 반겨주는 건 강아지뿐이었고, 강아지까지 없으면 여러분 너무 비참하죠? 다 나를 소 닭 보듯이 하고 내가 왜 이렇게 고생하면서 살고 있지? 현타가 옵니다. 사실 여성과 맞벌이라면 좀 이해를 하고 넘겨야 될 부분도 있겠지만, 여성은 전업주부고 나는 밖에서 고생하면서 돈 벌어오는데 밥도 제대로 안 차린다, 이게 뭐지? 하는 생각이 들겠죠. 아침에 일어나서 밥 좀 챙겨달라고 하면 아, 나도 힘들어, 네가 알아서 먹어, 내지는 아, 누구 남편은 얼마나 벌어오는데 죽을 만큼 벌어오면서 밥까지 챙겨 먹으려고 하냐? 뭐 이런 얘기 들으면 아, 나는 그냥 ATM인가 돈 벌어오는 기계인가 뭐 이런 게 쌓여서 외로움에 외도를 하는 경우도 있고, 외도를 잘했다는 게 아닙니다. 또 여자는 뭐 삼식이니 뭐니 주말에도 밥을 챙겨 먹으려고 하네 막 이렇게 얘기하지만, 남자한테 뿐만 아니라 인간한테 밥은 생존이죠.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남자한테 뭐 밥 안 차려주고 이런 거는 밥 안 차려줬다 이 문제가 아닙니다. 나의 생존과 건강도 신경 쓰지 않는구나, 존중받지 못한다, 개무시 당한다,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혼을 결심하는 겁니다. 여성분들도 이 영상 보신다면 남편한테 수고했어요, 고마워요, 그리고 밥 정도는 좀 챙겨주는, 그것도 안 하면 여러분은 전업주부로서 뭘 하고 있는 겁니까? 일본 드라마 보면 여성들 남자 퇴근하고 왔을 때 모욕물 받아놓고 밥 다 차려놓고 수고하셨습니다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일본 여성이 전 세계에서 인기가 가장 높나요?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밥도 안 차리고 개무시하고 인정 전혀 못 받는다 생각이 들 때 남자는 이 결혼이 더 이상 의미가 없다고 느끼고 이혼을 결심합니다. 두 번째, 아내의 외도입니다. 외도. 말이 어렵나요? 바람핀다, 불륜, 이거죠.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요즘은 여성들의 불륜이 많이 늘었죠. 여성들도 사회생활 많이 하고 요즘 소모임 어플, 동창회, 동호회 이런 데 다니면서 남자는 밖에 나가서 뼈 빠지고 고생하는데 남자들이랑 놀고 있죠. 여자가 남편의 외도를 용서하는 경우는 종종 있습니다. 하지만 남자가 자기 부인 여성의 외도를 용서하는 경우는 많이 없죠. 왜 그럴까요? 생물학적으로 여성은 자기 애가 누군지 알죠? 자기 배에서 나온 애가 자기 애일 거 아닙니까? 하지만 남성은 자기 만나는 여성이 애를 낳았다고 해서 내 애인지 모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남성은 여성이 다른 남자와 잤다고 생각하면 본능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내 애가 아닌 다른 애를 잉태해서 낳고, 내가 뻐꾸기가 그렇게 하잖아요. 딴 데다 알을 낳아놓고 다른 새가 키우게 만들죠. 남의 집 새끼를 키울 수 있다. 이런 생물학적, 본능적 거부감 때문에 여자 외도를 발견하면 처음 하는 말이 그래서 잤어 안 잤어 이겁니다. 남자는 이런 육체적인 성관계 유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대로 여성은 그 여자 사랑이 안 해. 예, 정신적으로 사랑이 중요하죠. 여자 같은 경우는 정신적 사랑이 딴 여자한테 가버리면 경제적 지원이나 정서적 지원이 다른 여성한테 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거기서 생존의 두려움을 느끼는 것이고, 남성은 반대로 육체적인 관계를 했는지 안 했는지에 따라서 남의 집 애를 키울 수 있다. 생물학적, 본능적 거부감과 두려움 때문에 여성의 성적인 외도를 혐오하죠. 극혐하죠. 또 남자들은 생물학적으로 자기 유전자를 많이 전파하게 진화가 됐기 때문에 불륜을 하더라도 일회적이거나 일시적이죠. 다시 가정으로 돌아옵니다. 베이스 캠프 같은 건가요? 하지만 여성은 일생을 살면서 애를 낳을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죠. 남자는 사정 횟수가 거의 정해져 있지 않은데, 그렇기 때문에 여성 같은 경우는 남성하고 육체적 관계를 할 때 요즘은 좀 덜해졌지만 피임약도 개발되고 가임기가 지난 여성들도 많이들 쾌락을 쫓기 때문에 그렇지만, 전통적으로는 여성은 마음이 간 다음에 몸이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은 외도를 할 경우 여자가 먼저 남자한테 이혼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고, 반대로 남자는 자기가 외도를 하더라도 여자에게 용서를 빌고 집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남성 같은 경우는 여성이 그 남자와 잤다 그러면 용서를 못하고 이혼을 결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세 번째, 자유. 여러분, 이 영화 보이십니까? 멜 깁슨이 나왔던 브레이브하트인데요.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죠. 여기서 사람들이 막 고문하고 공개 처형할 때 mercy, 자비를 베풀어라, 용서해줘라 이렇게 빌면은 살려주겠다고 했나요?
Just say it. Cry out. Mercy. Just say it. Mercy.
Mercy, William. Mercy. Jesus Christ. Say it.
근데 멜 깁슨이 이렇게 장렬하게 외치죠. Freedom!
그리고 목이 잘려 죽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영웅이었죠. 그만큼 자유는 소중합니다. 자유 아니면 죽음을 달라. 자유. 여러분, 결혼을 <laughs> 구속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아름다운 구속이어야 되는데 비참한 구속이면은 여러분, 남자는 자유를 찾아 떠나고 싶습니다. 제 의뢰인 중에 60대 중반이셨는데 남은 생에 하루라도 자유인으로 살다 죽고 싶다, 이 얘기 하시는 게 기억에 납니다. 인간은 자유를 추구하는 존재죠. 여자들 중에서는 남편을 지나치게 구속하고, 또 주말이나 휴가 때 그때 남자를 리프레시 해야죠. 그때는 게임을 하던가 밖에 나가서 친구들도 만나고 자기 취미 활동도 하고 이러고 싶은데 자기 공간도 없고 자기 시간도 없고 그렇게 매여 있으면 너무나 구속을 느끼고 남자는 뛰쳐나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여성은 마이크로 매니지먼트에서 남자한테 잔소하고 따라다니고 어디 갔어? 막 의처증에 의부증 이런 것들 숨 막히죠. 남자는 자기가 너무 구속받는다, 너무 자유가 그립다 이럴 때 자유 때문에 이혼을 하는 경우도 있고, 특히 노년기에 애들 다 키워놓고서 이젠 내 인생 찾아야겠다 그러고 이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노년기니까 모아둔 돈이 많겠죠. 재산 분할에 신경 쓰셔야 되니까 꼭 변호사와 상담하시고 이혼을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처가의 개입. 옛날에는 고부 갈등이라고 했는데 이제는 장서 갈등, 장모와 사위 갈등이라고 하죠. 사위 사랑은 장모님 사랑, 그래서 씨암탉 잡는다. 치킨이나 시켜주면 다행이죠. 예전에는 여성이 남편의 경제력, 남편이 벌어온 돈에 의존해 살았죠. 그리고 출가 외인이라고 그래서 딸 시집 보냈으면 시댁에서 알아서 사는 거다 이랬지만 요즘 그렇습니까? 요즘은 딸 하나 낳고 엄청 귀하게 키우고 또 경쟁에서 여자들이 남자한테 절대 뒤처지지 않죠. 여성들이 남성보다 경제력이나 사회적 지위가 더 높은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그런데 장인 장모가 보기에 사위가 딸에 비교해서 부족해 보이고 경제력도 별별 없어 보이고 내 딸이 이런 놈 만나서 고생하나 이런 생각 들기 시작하면은 자기 딸 집에 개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뭐 시월드니 뭐 고부 갈등이니 옛날 얘기죠. 요즘은 처가살이니 장서 갈등이니 장모가 사위 갈구고 처가가 결혼에 개입해서 깨지는 경우가 신혼초에는 왕왕 있습니다. 제 의뢰인 분 중에는 장모가 사위에게 넌 기생충이다 뭐 이런 폭언을 하는가 하면, 어려운 사이죠. 사부인에게 대게 아들이 내 딸 인생을 망친다 이렇게 폭언한 경우도 있었고, 또 아내와 아내의 언니, 처형이라고 하죠. 아내와 처형이 남편을 공동폭행해서 제가 폭처법으로 형사고소한 적도 있었습니다. 또 장모와 딸이 공동폭행해가지고 또 형사고소한 경우도 있었네요. 아, 이런 경우가 왕왕 있네요. 이혼이 또 형사와 연결돼서 헬로 갈 경우가 있으니까 형사도 전문인 저희 사무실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결혼하면 독립된 가정이죠. 파파걸, 마마보이 이런 식으로 결혼해서 성인이 됐는데도 원 가족이 계속 개입한다. 이거 이혼 사유가 됩니다. 부부는 부부끼리 문제를 해결했어요. 엄마 아빠한테 이르고 뭐하고 애새끼입니까? 그런 여자는 이혼하는 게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섯 번째, 부부관계 문제인데요. 육체적 관계, 섹스리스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성욕의 강도, 부부관계의 횟수, 뭐 이런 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죠. 제 친구 중에는 스님도 있고 신부님도 있고, 농담인데 그만큼 섹스리스로 수도하듯이 산다는 얘기인데요. 친구 중에는 의무방어전을 한다 뭐 이런 친구도 있고, 아직까지도 한 달에 한두 번은 한다 뭐 이런 친구도 있고, 사람마다 다 다양합니다. 하지만 성욕이 좀 강하고 성적인 거를 중시하는 남성들에게는 부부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뭐 어쩔 수 없죠. 신혼에는 관계를 많이 하다가도 나이 들고 이러면 부부관계 횟수가 줄어드는 게 보통이죠. 또 여성들도 애 낳고 키우고 바쁘고 치이니까 남편과 잠자리 하기를 싫어하고 거부하는 경우도 생기죠. 문제는 남자가 원해서 부부관계 하려고 이렇게 앉는데 아 저리로 가 이러면서 벌레 보듯이 하고, 남편을 아 이 변태 아니야? 이상한 사람 취급하고, 그때 넌 내게 모욕감을 주었어 이렇게 되는 거죠. 남자도 처음에 한두 번 시도하다가 계속 여자가 그런 식으로 나오니까 아예 시도 자체를 포기해버리고 섹스리스 부부가 됩니다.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고 했는데 왜 그랬을까요? 그쵸? 낮에 싸우다가도 밤때 안고 자면서 푸는 거죠. 근데 이렇게 섹스리스로 가면서 각방 쓰고 뭐 임차인인지 하숙생인지 모르게 서로 대면대면 이성으로서 느낌이 전혀 없어지면 내가 이 여자랑 왜 사는 거지? 현타가 오죠. 아까 자유랑 연결시켜 본다면 아 내가 그냥 자유롭게 딴 여자 만나고 밖에서 재밌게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고, 첫 번째 존중하고 연결시키면 아 내가 육체적 관계도 못하게 무시당하고 까임을 당하나? 이렇게 현타가 와서 이혼을 결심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런 섹스리스나 부부관계 없어지는 것 때문에 이혼을 결심하는 분들은 아직 여러분이 젊다는 것이고, 나이 들면서 성욕은 점점 없어집니다. 특히 그리스의 철학 에피쿠로스 사상 중에 아타락시아가 있습니다. 아타락시아 뭡니까? 에피쿠로스 학파 쾌락을 추구했는데 특이하게도 성욕을 포함한 모든 욕망에서 벗어난 상태, 해탈과 좀 비슷한가요? 아타락시아를 여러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저도 약간 그런데요. 섹스 그게 별거냐? 그래서 성욕을 벗어나서 아타락시아의 경지에 오르면 섹스리스가 이혼 사유가 되진 않겠죠. 하지만 여러분이 성욕이 높고 아직 젊은데 부부관계도 없이 평생 살라고? 내가 그러려면 스님 했지, 그러려면은 신부님 했지. 그렇다면 그때는 이혼하셔야겠죠. 그때 다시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짧게 요약해볼까요? 남자가 이혼을 결심하는 첫 번째 이유, 여성의 개무시, 존중받지 못하는 느낌이죠. 두 번째, 아내의 외도, 불륜인데 특히 여자가 다른 남자와 성관계한 거에 대해서 남자들을 못 참고 이혼을 결심하죠. 세 번째, 자유. 본질적인 거죠. 사람은 자유로운 존재인데 계속 구속하고 너무 속박받는다. 하루라도 자유인으로 살고 싶다. 그렇게 자유를 택해서 이혼을 결심합니다. 네 번째, 특히 결혼 초기의 문제인데 처가가 개입해서 장서 갈등, 장모가 사위한테 계속 내 딸한테 왜 그랬어? 그래서 끼어들고, 그래서 예전 고부 갈등, 시집살이 이런 거 없죠. 처가의 개입으로 신혼 초기에 많이 깨집니다. 다섯 번째, 부부관계 없음 섹스리스인데 이 부분 제가 아타락시아까지 말씀드렸죠. 하지만 나는 뭔 개소리냐, 성욕이 중요하고 부부관계 없이 못 산다, 이런 분들은 이혼하십시오.
자, 결론입니다. 여러분, 결혼도 이혼도 행복하려고 하는 거죠? 결혼해서 불행하다면 이혼해야겠죠. 이혼하시되 잘 하셔야겠죠. 특히 남성들은 여성한테 재산 분할로 떼어줄 돈이 많기 때문에 변호사 잘 만나는 거에 따라서 작게는 수천만 원, 크게는 수십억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10만 원 상담료 아낀다고 수천만 원 수억 손해보는 멍청한 짓 하지 마시고, 필요한 일 있을 때 상담하시고, 특히 100세 인생이죠. 그러니까 나이가 좀 드시고 애들 키웠다고 아, 이번 생은 망했네, 이번 생뿐입니다. <laughs> 이번 생 망해서 다음 내세가 있다고 착각하지 마시고 이번 생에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상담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혼을 고민하고 있는 지인분들께 이 영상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결혼도 이혼도 행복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하시는 결혼이 불행하다면 이혼을 신속하게 빨리 하시고 자유인으로 멋진 남자로 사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문종탁TV의 문종탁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